네, 수확철을 앞두고 과수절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아예 차떼기로 훔쳐가는 바람에 피해가 심각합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주시 순흥면의 한 사과밭. 사과가 주렁주렁 달려 있어야 할 나무에 사과는 없고 나뭇잎만 남았습니다.
굵은 거만 이렇게 다 훑어가고 작은 거만 남았어 지금.
나흘 전 새벽 과수원에 정체불명의 화물차가 들어와 100여 상자 물량의 사과를 몰래 따 달아났습니다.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발자국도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그쪽에서 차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과가 요즘은 한참 바쁠 때가 아니기 때문에 나갈 일이 없거든요.
인근의 또 다른 농가, 이번엔 사과밭 안까지 차를 밀고 들어와 사과를 훔치는 바람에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등 내년 농사도 망쳤습니다. 농민은 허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여름 내내 이 자식처럼 이래 참 애지중지 이런 농사를 지어놨는데 하루 저녁에 이래 도둑을 맞고 나니까 굉장히 마음이 허탈합니다.
수확때인 요즘 농작물이 절도의 표적이 되고 있지만 감시시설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리단위 마을 중 방범용 CCTV가 설치된 곳의 비율은 11%, 10곳 중 9곳의 마을엔 CCTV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보다 못한 농민들이 자비로 CCTV를 설치하고 있지만 그것도 극소수. 대부분은 과수밭 주변에 가림막을 설치하는 정도에 그치고 있어 농민들의 힘만으로는 농작물 도난 피해를 막기는 사실상 어려워 보입니다. MBC 뉴스 엄지원입니다.